인간 세상의 그 어떤 위대한 일도 따뜻한 밥 한 그릇에서 시작된다. 박노해 시인의 걷는 독서 중에 말씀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2024년 야심차게 시작하는 당신은 무엇을 드시나요? 저는 진행을 맡은 이규희입니다. 화성에 살고 계신 화성인을 모시고 당신은 무엇을 드시는지에 대한 먹거리 이야기, 맛집 이야기, 그리고 나만의 레시피 등을 다양한 먹는 이야기를 나눠볼 예정입니다. 자, 오늘 2024년 첫 번째 게스트, 첫 번째 화성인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디지털 강사 이주영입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디지털 세상을 좀 즐겁게 지내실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강사입니다.
아, 네. 이주영 강사님, 반갑습니다. 지난 코로나 시기, 우리 디지털이 우리 일상생활로 정말 성큼 가까이 다가왔었는데요. 디지털에도 굉장히 다양한 분야가 있잖아요. 그중에 우리 강사님은 어떤 분야의 강의를 하시나요?
아, 네. 저는 SNS 마케팅에서 인공지능 그리고 스마트폰 활용까지 좀 다양한 분야에서 수강생들을 만나고 있어요. 그리고 2007년부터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좀 생활 속에서 찾는 작은 행복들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아, 네. SNS 마케팅부터 인공지능 요즘 굉장히 핫하죠. 그리고 인공지능에서 우리 스마트폰 활용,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강의를 하고 계시고 블로그도 지금 운영하고 계신데 정말 스마트함이 느껴집니다. 디지털 강사 하시면서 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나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전 좀 여러 가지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가장 에피소드가 많이 생기는 건 아무래도 스마트폰 강의를 할 때인 것 같아요.
네네.
아무래도 시니어 분들하고 하는 강의다 보니까 좀 강렬한 에피소드들이 좀 많습니다.
아, 예, 어떤 에피소드일까요? 말씀해 주세요.
저랑 이제 스마트폰 강의 하시는 70대 선생님 중에 키오스크 때문에 굉장히 당황하시고 펑펑 우셨던 케이스가 있어요. 그래서
아, 그렇군요. 키오스크 우리 시니어분들이 이용하시기에 조금 어려움을 느낄 수 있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키오스크를 사용하시는 게 워낙에 어색하시고 무서우시니까 무섭다고 표현하시거든요. 그래서 자꾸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도 못 하시겠고 이러니까 버튼을 계속 누르시는 바람에 메뉴를 7개나 <laughs> 받으신 적이 있대요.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 말을 듣는데 그냥 키오스크 배우시면서 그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저희가 그냥 그렇군요 하면서 넘어갈 수 있었는데 마음이 굉장히 짠하고 좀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일찍 배우셨으면 그때 그런 일 없었을 건데 하는 마음이 좀 들어서 그게 좀 마음에 계속 남아요.
네네.
그래서 더 자주 가르쳐 드리려고 <laughs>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면은 그 시니어분께서는, 수강생분께서는 이제 키오스크를 우리 주영 강사님한테 수강하시고 어떻게 잘 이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네요.
그럼요. 이제 저한테는 수업 끝나고 햄버거 먹으러 가자고 말씀 막 하세요. 내가 사줄게 <laughs> 막 이러시면서 하실 수 있으니까요.
네. <laughs> 네네. 또 직접 주문을 하시고. 네.
이제 굉장히 좀 뿌듯한 일이었던 것 같아요.
어. 네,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네, 그 수강생분한테는 정말 필요한 정보를 알려주시는 정말 좋은 강사님이신 것 같은데요. 우리 주영님이 추천해주신 노래 한 곡 듣고 가도록 할게요. 폴킴의 커피 한 잔 할래요입니다. 네, 폴킴의 커피 한 잔 할래요 듣고 오셨습니다. 자, 이어서 다시 또 말씀을 나눠볼 건데요. 저희 코너 당신은 무엇을 드시나요? 에서는 우리 일상에서 먹는 다양한 이야기들을 나눠볼 건데요. 우리 이주영 강사님은 어떤 걸 드시는지, 어떤 거에 대한 말씀을 해주실까요?
오늘은 특별히 좀 화성에 있는 맛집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네네.
그리고 좀 평소에 좋아하는 음식이 워낙 많아서 그런 이야기도 좀 하고요.
<laughs>
제가 진짜 먹는 걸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음식을 찾아다니는 게 취미인 사람이거든요.
아, 네네네.
<laughs> 그래서 특히 제 블로그에는 10년 넘게 했으니까 수많은 맛집 후기, 맛있는 레시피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적혀 있어요. 그래서 어느 뭘 얘기를 드려야 할까 고민을 진짜 많이 하면서 왔어요.
네네. <laughs> 아, 네.
<laughs> 그래서 좀 시간이 즐겁고 유익하기를 바랍니다.
아, 네네. 우리 주영님이 이제 그 찾아다니시는, 네, 다양한 맛집 중에서 좀 추천하시고 싶은 맛집이나 기억에 남는 음식이 있을까요?
화성에도 바다 있는 거 아시죠?
아, 네네.
네, 모르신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럼요.
근데 전곡항, 궁평항, 제부도 이런 쪽들 있잖아요.
음,
그래서 서해 바다니까 갯벌이 있어요.
네네.
그래서 갯벌이 있는 바닷가에서 꼭 빠지지 않는 메뉴가 있어요. 혹시 아세요, 선생님? <laughs>
아, 네. 갯벌 하면 조개죠, 조개. 바지락이죠.
그쵸.
우리 예, 화성시에 그 싱싱한 예, 바지락이 많이 그 생산된다고 알고 있어요.
맞아요. 칼국수에 들어가는 그 바지락이 유명하니까 바지락 칼국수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정말 많은데 제가 되게 자주 가는 곳이 하나 있어요.
그쵸.
사강 시장에 위치해 있는데요. S칼국수라고 <laughs> 알려드릴게요.
아, 네네.
<laughs> S칼국수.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맛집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제 수업을 들으시는 수강생분이 추천해 주신 곳인데 이분이 사강에만 50년을 넘게 사셨어요.
음. 아, 시니어 분이신가 봐요.
네네네.
네.
80대시니까. 근데 어르신들 입맛이 정말 까다로운 거 아시죠?
아, 네. 아, 그죠. 맞아요.
아, <laughs> 근데 그분들이 대부분 추천해 주시는 맛집입니다.
아, 이게 50년 이상 살고 계시는 그 분의 추천이라면 정말 찐 맛집이겠어요. 이게 오래 단골이 있으신 집이면 정말 그런 집은 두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아, 사강시장이면은 그 사강시장 안에서 다양한 또 해산물들도 만나볼 수가 있잖아요. 그, 네, 재료들이 정말 싱싱한 식재료로 만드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바로 옆에 사강시장이 좀 해산물을 많이 파는 시장이어서도 있지만 여기가 좀 작고 아늑해요. 정말 작은 가게거든요.
음,
근데 부부가 운영하고 계세요.
네네.
근데 테이블이 딱 4개예요. 4개.
아, 굉장히 작은 공간이네요.
네. 근데 그만큼 정성이 정말 가득가득 담긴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제가 꼭 추천드리고 싶었던 이유가 바로 신선한 재료입니다.
음.
아, 우리 DJ 선생님 말씀해주신 재료.
아. 그 재료가 중요하죠.
여기가 엄청나요, 정말. 여기 S칼국수 사모님께서 이제 전반적인 요리를 담당하시면 사장님이 서해 갯벌에서 직접 잡아온 낙지나 바지락 같은 해산물을 공수해 오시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잡은 날 잡은 대로 파시는 거예요.
아, 바로 잡은 그날 요리를 하셔서 아, 정말 최강의 신선함을 <laughs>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 맞아요. 새벽에 잡아 오시고 그렇게 주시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신선하고요. 그리고 여기가 김치를 다 담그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칼국수 집에서는 김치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아, 그쵸.
<laughs> 그죠?
칼국수뿐만 아니라 이 김치도 칼국수의 맛을 좌우하죠.
여기는 김치만으로도 찐맛집을 인정할 만큼 맛있습니다.
아, 이 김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정말 군침이 도는데요. 이 김치 맛이 정말 좀 궁금해서 저는 이제 꼭 한번 가서 먹어봐야겠어요.
아, 여기가 먹방 유튜버 쯔양님도 왔다 가셨거든요.
네네.
<laughs> 그래가지고 거기서 굉장히 많은 음식을 드시고 가셨어요.
아, 네네.
그래서 그러고 나서 좀 더 유명해져서 주말에는 대기가 좀 있습니다. 워낙 작은 곳이니까 또.
아.
근데 그만큼 맛있으니까 사람들이 기다려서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테이블이 4개밖에 없으니까 자, 네 테이블 들어가면 좀 기다렸다가 <laughs> 네, 드셔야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그래도 S 칼국수가 화성시 사강에 있는 사강시장 안에 있어요. 그래서 화성에 계시는 분들은 여기는 꼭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네. 음. 저도 사강시장을 간혹 지나갈 때가 있는데, 네, 꼭 한번 네, 찾아가서 한번 맛을 봐야겠어요. 그리고 우리 주영님께서 우리 블로그 이야기도 해주셨는데, 이 맛집뿐만 아니라 블로그에도 굉장히 다양한 맛있는 이야기들이 많이 담겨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날씨 너무 추웠잖아요. 이렇게 추운 겨울에 아, 정말 이거 먹으면 딱 좋다 하는 메뉴 있으면 하나 소개해 주실까요?
사실 춥다 하면 따뜻한 국물이 생각이 나잖아요.
그쵸.
네, 근데 저는 그거보다 생각나는 게 해삼이에요.
해삼.
해삼.
추운 겨울에 해삼.
네.
아, 그래요?
해삼은 여름에 녹아서 먹을 수 없어요.
아, 그렇군요.
추워야만 애들이 살이 통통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이렇게 꼬들꼬들한 맛이 아, 더 배가 되는군요.
<laughs> 네. 맞아요. 여름에는 해삼이 녹아서 채취를 할 수 없어요. 그런데 그 해삼이 겨울에 진짜 맛있거든요.
음. 아, 그렇군요.
네네. 이게 제가 신혼여행을 꽤 길게 갔었는데 뒤에 들어오면서 제주도로 들어왔어요. 근데 제주도에서 한참 제가 2월에 결혼했거든요.
네네. 아, 추울 때.
한참 겨울에 추울 때 거기서 해녀 포차에서 먹었던 그 해삼을 아직도 잊지를 못해요.
해녀포차면 바로 이렇게 바다에서 건져 올리신 <gasps> 너무 맛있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거기서 딱 소주 한 잔 딱 최고였어요, 정말.
<laughs> 소주까지. 아, 네네.
그래서 저는 겨울에는 해삼이 제일 맛있지 않을까.
아, 정말 이 생생한 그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정말 네, 군침이 돌아서 아, 해삼. 네, 저도 한번 이거 추운 겨울에 맛을 봐야겠는데 여러분들도 추운 겨울이 제철이라고 하니까 이 해삼 추운 겨울이 가기 전에 한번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다양한 이야기들이 이 주영님의 블로그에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주영님 블로그에 맛집 이야기들 훨씬 더 많을 것 같은데 한번 방문해 보고 싶은데 어떻게 방문할 수 있을까요?
일단 저의 블로그는요, 네이버에 이주영 작가를 치시면 됩니다. 이주영 작가를 치시면 제 프로필이 나오고요.
아, 네네.
거기에서 블로그로 바로 연동이 되니까요. 거기서 찾아 들어오시면 방금 말씀드렸던 해삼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요.
음.
다른 맛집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공유되어 있습니다.
아, 네네. 우리 이주영 작가님, 책도 쓰셔서 이주영 작가님으로 검색을 하면 된다고 하는데요. 다음번에는 또 책 이야기 같이 나눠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디지털 강사 우리 이주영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마무리 인사 부탁 한번 드릴게요.
사실 디지털 강사인데 <laughs> 와서 먹는 얘기만 잔뜩 하고 가는 것 같아요.
<laughs>
하지만 먹는 얘기 많이 하고 가도 되는 거 맞죠?
아, 네.
<laughs>
오늘 저희 코너는 먹는 이야기 하는 코너입니다. 네네.
맛있는 음식이 먹을 때도 좋지만 이렇게 이야기만 해도 행복감을 주는 그런 에너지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맞아요. 맛있는 것만큼 행복한 게 없죠.
맞아요. <laughs> 건강하고 즐겁게 식사를 즐길 수 있는 이 날이 오래도록 지속되기를 좀 바라면서요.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또 오게 되면 그때는 좋아하는 음식 레시피에 대한 이야기도 해보고 싶어요.
네네네.
네.
아, 네. 마지막으로 우리 이주영 님이 추천해 주신 곡 들으면서 다음에 또 다른 화성인을 모시고 네, 또 만나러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은 무엇을 드시나요? 였고요. 자, 이주영 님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진행을 맡은 이규희였습니다. 우리 BTS의 버터 마지막으로 듣고 가실게요.